감독님을 따로 한번 만났어요. 그래서 만나서 저희는 사는 얘기를 많이 나눴던 것 같아요. 이 일을 하면서 어떤 일들을 겪어왔는지 이제 그런 일들을 참 나누고 이제 좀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시나리오를 받았는데 어, 제가 서울에서 연기 활동을 하면서 겪었던 삶의 궤적이랑 정서가 많이 맞닿아 있는 부분들이 있어서 많이 공감하면서 읽을 수 있었고 이해되는 부분들이 많은 인물이라서 음, 한 번에 그냥 그 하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읽고 아 정말 어, 잘 썼다. 아, 굉장히 잘 썼는데 과연 관객과의 만남이 어떻게 이루어질까를 생각했을 때 좀 더 어, 디테일 혹은 찰지다라고 표현할까요? 그렇게 해서 훨씬 더 밀착된 관객과 밀착된 음, 그런 화면을 만들고 싶다라고 제안을 저도 했고 받아들였고, 그래서 조금씩 고쳐서 어, 그다음에 이제 촬영을 하기 시작했는데 에, 그때부터는 정말로 즐거웠습니다. 아, 끝도 즐거웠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에, 이건 그냥 아, 뭐 전주영화제 정도로 생각해서 그, 그 정도로 생각하고 찍었는데 개봉까지 할 줄은 정말 몰랐고 어, 개봉까지 하게 돼서 정말 배우의 한 사람으로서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어, 너무 재밌어서 쭉쭉 읽어 내려갔던 그런 기억이 있고요. 어, 이런 이야기라면 지금 시대에 한 번쯤 같이 이렇게 배우로서 어, 한 부분으로서 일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고, 배우로서는 이제 오디션 미팅을 갔는데 그 장만민 감독님께서 그 선한 눈빛과 뭔가 확신을 주는 그 감독으로서의 어떤 태도, 네, 그런 분위기가 아, 이거는 놓치면 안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무조건 함께 하고 싶다고 이렇게 전달드렸습니다. 예.
어, 저는 정희라는 캐릭터를 처음 접한 게 오디션이었는데 어, 그동안 제가 해왔던 조금 어두운 캐릭터들과 다르게 밝고 에너지 있는 캐릭터라서 너무 매력적으로 느껴져서 너무 하고 싶어서 열심히 준비했던 기억이 있고요. 어, 근데 그거랑은 조금 다르게 시나리오를 처음 읽었을 때 제가 갓 스무 살이었거든요. 그래서 뭔가 집에 대한 그런 마음과 청약 이런 걸 잘 몰라서 그냥 인물과의 인물 그 사이의 관계가 더 흥미롭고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얘기를 그리는 듯 하지만 그 안에 서로 어, 피를 물어뜯는 어떤 뱀파이어의 모습들이 굉장히 유쾌하면서 낯설고 엉뚱하면서도 좀 재밌었어요. 그런 면에 굉장히 많은 흥미를 느껴서 시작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